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물풍선으로 물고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준비물은 물풍선 제조기, 눈알 스티커, 도화지, 물감, 그리고 물감을 짤 꽃, 대야, 사인펜 또는 색연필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놀러 가볼까요? 출발! 자, 이제 물풍선을 만들어 줄 건데요. 물풍선 제조기와 함께 물풍선을 담을 대야를 준비해 주세요. 우선 제조기를 해수 선생님처럼 윗부분을 수도꼭지에 바짝 붙여주시고 입구를 세게 꽉 잡아 물이 옆으로 안 빠져나오게 해주신 뒤 물을 세게 틀어주시면 됩니다. 우와, 물풍선이 점점 커지는 거 보이시나요? 물을 세게 틀고 위 입구 부분도 꽉 잡아야 물풍선이 커지니 이 부분 참고해주세요. 물풍선이 다 커졌다면 윗부분을 막아 물이 빠져나오지 않게 한 뒤 대야로 물풍선을 하나씩 빼주세요. 고무줄이 있기 때문에 물풍선이 바로바로 묶이는 게 보일 거예요. 이렇게 물풍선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물풍선을 이용한 놀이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물풍선에 눈알 스티커를 붙여 물고기 만들어주기입니다. 스티커를 잘 붙이기 위해 물기를 닦아주세요. 그 다음 원하는 모양의 눈을 붙여주시면 된답니다. 짜잔! 물풍선이 물고기로 변신했어요. 물고기는 물기가 없는 대야에 보관해주시면 됩니다. 물고기가 혼자 있으면 심심할 수 있으니 친구들도 함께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물고기 친구들까지 다 만들어졌다면 간단한 역할놀이를 진행해주세요. 물풍선을 주물주물 눌러도 보고 만져도 보고 하며 촉감놀이도 함께하면 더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방법은 물풍선을 물에 넣고 낚시놀이를 하는 것인데요. 물에 있을 경우 스티커가 붙지 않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두 가지 방법 중 원하는 방법으로 놀이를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 물풍선으로 물감놀이를 진행할 건데요. 도화지와 함께 물감, 물감을 짤 곳, 그리고 색연필 또는 사인펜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 하얀 도화지에 나무를 그려줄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색으로 그려주세요. 도화지는 가로, 세로 방향 둘 다 상관없습니다. 혜주 선생님은 갈색으로 나무를 그려주었네요. 이렇게 나무가 그려졌는데요. 나뭇잎이 없어요. 이제부터 나뭇잎을 물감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사용할 색상을 미리 종이 또는 박스 등 물감을 짤 수 있는 곳에 준비해주세요. 되도록이면 알록달록한 나무를 만들 수 있게 여러 색상을 준비해주세요. 자, 다들 물감이 준비되었을까요? 그럼 물풍선에 물기를 제거해 물감을 꾹 찍어주세요. 이렇게 물감이 묻었다면 이제 나무에 찍어주면 되는데요. 도장을 찍듯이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한 가지 물풍선만 사용하면 색이 섞이게 되겠죠? 되도록 색깔별로 물풍선을 준비해 물감을 찍어주세요. 우와, 나무가 알록달록해졌어요. 혹시 물감놀이를 여기서 끝낼 것이라 생각했다면 아니랍니다. 이제 손가락에 물감을 찍어 나무를 꾸며줄 거예요.
여기까지 완성이 되었는데 주변을 꾸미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주변에 잔디와 꽃, 나비와 참새 등 원하는 것을 그려주어도 좋을 것 같아요. 짜잔! 이렇게 물풍선과 손가락에 물감을 묻혀 도장을 찍어 만든 나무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